안녕하세요. 6학년 1반 어린이 여러분. 선생님 오늘 마스크를 쓰고 나타났네요. 왜냐하면 이제 6월 8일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홀수 짝수 나와서 학교 와서 수업을 받게 될 텐데, 선생님도 마스크를 쓰고 하루 종일 이제 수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선생님이 얘기하는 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마스크를 끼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의 소리가 잘 안 들릴까봐 요 안에다가 마이크를 달아놨습니다. 이 마이크가 이제 요 안에서 선생님 목소리를 이제 크게 해줘서 스피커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이 어느 쪽이 편한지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 드디어 1, 2학년 친구들이 학교에 왔는데 밝고 명랑한 모습 보니까 역시 학교에는 여러분들이 있어야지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6월 8일부터 얼른 여러분들도 학교에 와서 좀 즐겁게 학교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어제는 선생님이 동요를 한번 빼먹었었는데 우리 그날까지 매일 새로운 동요를 올려줄 테니까 한번 듣고 나서 학교 와서 노래를 부르지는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노래를 하면은 이게 침이 많이 튀고 또 마스크를 쓴 상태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은 조금 힘이 들 것 같아서 나중에 이제 코로나 상황이 끝나면은 선생님이 들려줬던 노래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노래를 배울 때 좀 생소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이거 처음 듣는 노래인데 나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되지 않게끔 노래들을 그냥 한번 잘 듣고 나중에 배울 때 쉽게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하루도 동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마다 날 깨워주는 엄마에게 투덜투덜, 학교 갈 때 친구들과 말꼬리 물며 토닥토닥, 공부하란 선생님 말씀을 귓등으로 흘리고는 오늘도 온종일 입술 삐죽 내밀고 보낸 하루. 이러면 안 돼, 안 돼. 오늘 알아주는 사람인데 그래 그래 날 믿어주고 응원해주는 내 편인데 내일은 쑥스럽지만 말해볼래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말해볼래요.
아침마다 날 깨워주는 엄마에게 투덜투덜, 학교 갈 때 친구들과 말꼬리 물며 토닥토닥, 공부하란 선생님 말씀을 귓등으로 흘리고는 오늘도 온종일 입술 삐죽 내밀고 보낸 하루. 그러면 안 돼, 안 돼. 악보는 사람인데 그래 그래 날 믿어주고 응원해주는 내 편인데, 내일은 쑥스럽지만 말해볼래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말해볼래요.